안녕. 와, 우리 친구들 잘 있었어요? 친구들, 지금은 무, 무슨 몇, 몇 월 달이죠? 어, 십이월 달. 십이월 달에는 무슨 날이 있을까? 어? 크리스, 크리스마스가 있지? 크리스마스에 뭐 할 거예요? 어? 선물? 선물 누구한테 받을 거야? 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을 사람 손 들어봐. 와, 그러면은 예쁘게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도 받지만은 누구 생일일까? 어, 친구, 누구 생일일까요? 어, 그래요. 예수님 생일이에요. 와, 박수. 그러면 우리 예수님, 예수님 생일날 우리 어떤 선물을 할까요? 우리 말씀맨이랑, 어, 친구들, 우리 말씀맨이랑 암송을 예쁘게 외워가지고 예수님께 선물 드려볼까요?
네.
잘할 수 있어요? 아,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잘할 수 있어요? 좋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자, 우리 말씀, 자, 이번 달에는 우리가 몇 개의 암송을 외워야 되냐면, 숫자, 예, 숫자 셀 수 있는 사람? 자, 그래, 네 개를 외워야 돼, 네 개. 다 외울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우리 처음, 처음 배운 거 말고 우리 시월 달에 배운 게 있어요. 노래 부르면서. 자, 어떤 거냐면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자, 이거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는 사람? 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거를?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어, 어떤 친구가 잘 기억하고 있나 볼까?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 다하고, 자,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와, 우리 친구 한번 우리 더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네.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보고, 한 번만 더 하면은 이번에는 동영상이 나올 것 같아. 그치? 근데 친구들이 예, 목소리가 작으면은 동영상이 안 나올 것 같아. 알았지? 크게, 크게 해줘가지고 동영상 우리 한번 볼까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laughs> 어우, 친구들, 어우, 너무 멋지다. 자, 자, 하나, 둘, 셋, 넷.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 자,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우와, 어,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해줬는데, 아, 노트북이, 아, 지금 노트북 우리 친구들 너무 사랑, 아, 친구 노트북이 안 돼주고 있어요. <laughs> 자, 우리가 그러면은 일어나서 해볼까, 우리? 자, 일어나서, 일어나서, stand up. 야, 일어나가지고. 자, 친구들 예수님 사랑해요? 그러면, 근데 목소리는 너무, 너무 세게 지르지 마. 예쁜 목소리로. 왜냐면 목이 아플 것 같아, 친구들. 알지? 예쁜 목소리로. 그래서 예수님 사랑하는 만큼 우리 높게 높게 뛰어보는, 높게 뛰어보는, 뛰어보는 거야. 알았지? 알았지? 자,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스라엘 점프, 점프. 누가 좋아? 점프 높으라. 점프. 어이구, 여호와는 점프. 오직 와, 누가 제일 웃기나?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라. 몇 장 있지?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우. 친구들, 자, 오늘은 우리 자 이제 앉아서, 다 앉아서, 앉아서. 자, 엄마한테, 엄마, 엄마 아빠한테 이거 우리 요절, 이번 달 요절 뭐예요?
앉아주세요.
알려주세요. 같이 보여주세요 하고 우리 보고 다음 주에 또 한번 해봐요. 알았죠?
네.
자, 그럼 말씀에 갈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우리 영어 선생님 나오세요. 환영합니다. 환영 박수 예쁘게 짝짝짝짝.
아, 자, 여러분들 다 같이 크게 인사해볼까요? 크게 Hi everyone. Hi, 만나서 반가워요. 자, 우리 일어나서 hello song 한번 하고 시작할까? 자, hello song 한번 하고 할게요.
Stand up, stand up.
자, 친구들 일어나 볼까?
안 일어난 친구 없이 다 같이 일어나기.
자, 크게 시작. Up, down, turn around, touch the sky and touch the 손가락. Wiggle your 엉덩이, wiggle your 어깨, wiggle your shoulder, say hello. Hello.
Hello.
네, 자리에 앉아볼게요. 네, 친구들 자리에 앉으세요, 이제. 자리에 앉을까? 네. 앉으세요. 네. 자, 여러분들. 자. 자, 해볼게요. 자, 여러분 친구들, 이번 달 몇 월 달이에요? 이번 달 몇 월 달이에요? 네. 나는 십이월이 영어로 뭔지 알아요. 십이월. 어. 오, 누구야?
와, 여기 있다.
마이크. 이쪽으로 오세요. 너 왜, 왜? 아까 친구 누구세요? 저요, 그래.
여기.
오, 네. 어, 친구 잘한다. 네, 좋아요. 맞아요. 친구 따라해볼까? December. 한번 치, 이쪽 친구들 크게. December. 네, 잘했어요. 자, 십이월 달은 December인데, 여러분들 십이월에는 아주 아주 중요한 날이 하루 있어요. 뭘까요? 맞아요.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영어로 뭐라 그럴까? 네. <laughs> 그러니까 아기 예수님이 탄생한 날을 축하해야 돼요. 그날이 어떤 날일까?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나 알아요. 누구? 해, 해봐.
몰라.
네, 몰라요. 몰라요. 네? <laughs> 자, 자, 나 알아요. 어, 일로 와봐, 또 해봐. 어, 맞아요. 자, 친구들 따라해볼까? 크리스마스. 한 번 더 크게 크리스마스. 맞아요. 크리스마스가 있어요. 자, 크리스마스에 누가 탄생하신 날이에요? 네? 아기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번 달에는 어떻게 하면 이걸 알아볼 수 있을까? 선생님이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clears throat> 자, 한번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 어떤 동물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나 한번 보세요. 불, 불.
자, 여기 하늘에 뭐가 있어요? 별. 별은 영어로 뭐예요? 스타. 그쵸? 근데 유독 반짝이는 별이 있죠? 어떤 동물이에요? 양이에요. Sheep. 맞아요. 양이 뭘 봤을까? 별을 봤어요. 맞아요. 또 누가 왔어요? 토끼도 왔어요. 토끼 영어로 뭐예요? Rabbit. 맞아요.
There is a cross that will lead us to you, lead us to you. Here, though we're lost, we are
맞아요. 쥐는 영어로 뭐예요? Mouse. Mouse. 맞아요. 미키마우스예요. 여기 어, 뭐가 있어요? 집이 있어요. 오두막이 있어요. 네. 뭐가 있어요? 이 안에 누가 있을까? 맞아요.
There in the sky, we will glory in you. We'll glory in you. 'Cause here in our hearts, we are bursting with you. We're bursting with you. 'Cause there You are with hope in your heart, hope in your heart.
사슴도 있죠. 여기까지만 볼게요. 자, 여러분들 동물들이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오두막까지 왔어요. 오두막. 어, 네, 그래서 네, 오두막까지 왔는데, 자, 여러분들 이 오두막에서 작은 나무로 된 상자가 있었죠? 여기 누가 태어난, 누가 계실까? 는 다음 주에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이번 달에는 누가 태어나신 달이죠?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이걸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 자, 네, 꺼주셔도 돼요. 자, 이번 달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노래를 배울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만 간단히 한번 불러보고 마칠 건데, 자, 우리 작년에 나 있었어요. 우리 다섯 살 친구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다섯 살 맞네. 다섯 살 친구들은 저랑 같이 한번 했던 노래예요. 자, 어떤 노래냐면, <clears throat> 자, 불러줄게요. <laughs> 자, 이런 노래요. Go tell him on the mountain, over the hills and everywhere. Go tell him on the mountain that Jesus Christ is born. 이런 노래예요. 자, 이 노래가 무슨 뜻이냐면, 자, mountain은 뭘까? 아까 그 오두막이 어디 위에 있었어요? 집이 어디 위에 있었어요? 산! 오두막, 언덕 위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 노래가 무슨 뜻이냐면은, 자, 딱 선생님들 다 같이 좀 불러주세요. Go tell him on the mountain 까지 하면은 어디로 가자는 걸까? 어디로 가자는 걸까? Mountain. Mountain이 어딜까? 산이에요, 산. 그래서 율동은 이렇게 할 거예요. Go tell him on the, 다시 할게요. Go tell him on the mountain. 이렇게 외치자는 거예요. 같이 산에 가자고. 그 다음에 언덕은 영어로 어떻게 할까? Hill이에요, hill. 그래서 언덕 어떻게 표현할래요? 손으로. 어떻게? Over the hills and everywhere 이렇게 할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친구들? 네, 한 번 더 Go tell him on the mountain 해볼게요. Go tell him on the mountain, over the hills and everywhere. 한 번 더. Go tell him on the mountain. 자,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신 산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that Jesus Christ is born 이렇게 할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친구들? 네, 이번 달 이 노래로 한 달 할 거니까 여러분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연습 삼아 한 번만 해보고 마칠게요. 자, 해볼게요. 선생님 도, 도와주세요.
자, 해볼게요. 시작. Go tell him on the mountain, over the hills and everywhere. Go tell him on the mountain that Jesus Christ is born. 이런 노래로 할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친구들? 율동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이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이제 다요. 자, 그러면은 자, 우리 다음 시간에 이 동물들이 어디 앞에 있었죠? 오두막 앞에 있었죠? 오두막 안을 갈까 안 갈까? 모르죠, 그거는. 자, 그래서 보면서 우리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네, 자, 그럼 우리 bye bye song 하고 마칠게요. 자, 손 좀 펴고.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fingertips. I can touch them to my lips. I can cover up my eyes. I can clap them to my thighs. I can 반짝반짝 touch the sky. 인사할게요. I can make them wave bye bye. Bye bye. 다음 시간에 만나요.